둔피하고 싶은데.
뭐야? 다 솜브라고 머스트네.
아,
둔피를 주면 안 되구나.
나 둔피하고 싶은데. <laughs> 그러면 자리아벤, 프레야, 야타. 솜브라 하실 거면은 볼 빼도 되지 않아요? 밴 픽에서?
아, 응?
아, 둔피 밴이네.
이러면 피지컬 싸움이다.
소리야? 오케이.
야타도 밴이고 프레야도 밴이면 쟤네들 이제 poking 안 될 거잖아.
이러면, 이러면 이게 맞긴 해.
아, 진짜?
제 장미꽃 가져갈 사람? 멈스?
어, 그래.
오케이. 아, 잠만.
우가차차 할까?
괜찮을지도?
그니까 쟤네 poking 없잖아.
해킹하고, 그건 모르지.
야타 없으면은 애매하지 않나? 아나바티 할 거 아니면.
아, 이거 세라핌 스킨이구나.
나도 르세라핌 있어.
진짜?
아, 르세라핌 그거 스킨이다.
어, 블러가 빡세게 돼 있는데.
뭘 보는 거야 도대체?
볼, 볼, 볼. 화이팅. 오,
애쉬.
심해가 있네.
쟤네 메이 없지?
해변 안 맞았어? 기다려봐. 가는 중.
심해 애쉬.
응.
라마. 아, 오른쪽에 있네요.
여기에 애쉬랑,
불이 떨어졌다. 1층으로. 아나님 조심하세요.
어, 잠시만요. 저 풀타요. 아, 나이스.
상대 라마 없음.
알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도 없고. 이게 상당히 좋다니깐.
너무 쉽게 이겼는데?
야호.
멈스님, 잘 지었죠?
아, 너무 맛있어요.
낙사 시켰어?
응, 시켰어. 저 새끼 오리사 나온 것 봐.
나이스.
이 싸가지 없는 자식.
<laughs>
라인 나온 것, 아, <laughs> 바스 나왔는데?
야. 어, 뭔가 먹었으면 됐어.
힐 밴 개맛있다.
들어간다잉.
와우. 벌써?
나이스.
이번엔 멈그. 내가 매그야.
어, 그건 뭐야?
매그.
배그.
<laughs> 아이씨.
오리사 들고 와봐. 싸가지 없는 새끼.
가스가 나왔네?
태어났어요.
야, 쟤네 불사 빠졌다잉.
살리려고.
나 맞을게. 많이 맞았다잉.
잠깐만. 나 힐 안 돼? 어. 빠빠요.
오리사 낙사.
나이스.
저 새끼 탱커. <laughs> 낙사만 두 번 당했어.
어, 잠깐만. <laughs> 함님 뒤에 애쉬 있어요. 아이고.
진짜.
자, 제가 애쉬는 잘랐습니다.
나이스.
까비다. 짧은데. 어?
응?
아, 이거 공이 안 끊어지는구나.
궁 많이 뺐는데? 궁 3개 뺐는데?
아, 힐 밴 못 넣었다. 에코, 에코, 에코. 잡아놨어요.
빼자 살짝.
공습경보! 아따가, 씨. 야, 먹으면 안 돼.
아, 이걸 재워?
아,
지금이야. 이제 진정으로 마우가를 할 때야.
어?
엥?
뭐야? 아, <laughs>
아이고, 잘못 눌렀나 보다.
뭐야 이 새끼.
당황.
저런.
나이스.
공병만 깨볼래?
좀만. 나이스.
수비 뭐하지? 이바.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이번엔 좀 재밌겠네. 놀란 거야?
<laughs>
해킹 완료.
오, 솜브라가 나왔어요. 오, 뒤로 와요, 저거.
어, 잠깐만. 아이고.
솜브라랑 누구지? 원숭이 같이 온대? 저
그래, 나나님, 나나님, 나나님! 깨워줘요, 깨워줘요!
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러면 좋다. 리퍼를 하면 되겠다.
겐지?
네. 아이고, 머스트. 나이스.
나이스.
파라가 나오네.
그니까요.
아니 디바인 파라를 써? 해저드 나왔는데?
응?
네? 뒤에 솜브라.
나이스.
좋아요.
쟤네 불사 빠지고.
아. 어, 아, 너무 오래했다.
아이고.
쏘리요.
저희 아나가 없습니다. 아퍼.
벤처 있어요. 나이스.
도망갈게.
괜찮은 중.
2층 간다.
열로 뒤로 오나? 앞으로, 아니, 여기로 오나?
네.
그래서?
쟤네 벤처 파라라서 조심.
여기 괜찮?
나이스.
여기 힐러 둘 다. 못 잡나?
응. 아빠 땡기는 중. 살아있어?
미안해.
<laughs>
나 진짜 미안해.
뭐야. 1층으로 오네? 세저든 2층으로 올 것 같은데? 뭐, 진짜 2층으로 오네?
네.
저런.
나이스. 오.
오.
와우.
나이스 게임. 와우!
오.
어? 궁 너무 감동적인 거 아니야?
<laughs> 탱커 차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